오늘 현정이를 위한 소망의 말씀을 도대체 누구에게 부탁할까 고민 고민 많이 했습니다. 감사하게도 우리는 한국 삼육이라는 학교를 졸업하였고 신앙이라는 테두리에서 감사하게 자랐는데 그곳 출신으로 목회자들이 많은데 그 많은 목회자들 중에 내 개인적으로는 목사님 중에 목사님, 내 친구 목사님 중에 제일 하나님께 가까운 목사님이라고 생각하면 우리 김주성 목사님밖에 없다고 생각해서 말씀을 부탁드렸습니다. 바쁘신데도 우리 현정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준비해준 김주성 목사님께 감사드리면서 오늘 소망의 말씀을 김주성 목사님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두 가지 용기 그리고 한 분 하나님입니다. 먼저 우리가 다 잘 알듯이 그리고 성경에 쓰여 있듯이 그리고 사실이듯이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를 창조하셨고 또 세상을 심판하시는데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기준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정의롭고 공의로우며 인자하고 자비롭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시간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구원하시는 방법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입니다. 우리는 서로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때로는 나 자신에 대해서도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그런 행동을 했는지 알지 못한 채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모든 마음의 동기를 다 아시고 거기에서 가장 선한 것을 뽑아내시며 하나님이 구원하실 만한 이유를 끊임없이 찾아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이 시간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두 가지 용기 그리고 한 분 하나님인데요. 먼저 설교 부탁을 받았을 때 가장 먼저 든 생각은 준비되지 않았다 였습니다. 내가 이 설교에 합당하지 않은 사람이고 준비된 사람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창희 목사에게 이야기하기를 내가 현정이랑 대화 한번 나눠본 적이 없어. 그리고 심지어 얼굴도 잘 기억이 안 나. 어렴풋이 기억은 하지만 같은 반이 되었으면서도 그렇게 말을 걸어보지 못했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결국 창희 목사님이 이 모든 순서를 기획하는 것 같아서 내가 여기서 거절하면 또 누군가에게 그 설교자를 찾느라고 많은 시간을 보낼 것 같고, 또 한편으로는 내가 중고등학교 시절을 보내면서 빚을 진 게 있는데 나에게 말을 먼저 걸은 친구들이 많지 내가 먼저 말을 걸은 친구들이 없다는 사실에 항상 괴로워하던 차에 이번에 그 빚을 좀 갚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떤 빚을 졌냐면 주성아라고 먼저 말을 건 친구들은 많지만 내가 먼저 승은아라고 학교 다닐 때 말을 먼저 걸어보지 못했고, 이번에 처음으로 어른이 되어서 처음으로 은정이에게 전화를 해서 은정아라고 해봤습니다. 여기 홍은정도 있지만 학교 다니면서 은정아라고 한번 불러봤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더 나아가서 현정아라는 말을 내가 5번만 불렀어도 이렇게 준비되지 않았다는 생각을 하진 않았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드는 생각은, 그러면 살아있는 사람들은 지금 어떤 심정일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현정이의 언니가 있고 남동생이 있는데 그 사람들의 심정이 너무 궁금해서 미칠 지경이었습니다. 그 장례식장의 장면을 이야기를 자세히 들었는데 그들은 덤덤하게 그 죽음을 받아들인 것 같지만 그 가족사는 엄청난 비밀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장례 설교를 머릿속으로 여러 번 쓰고 지우고 쓰고 지우고 했는데, 혹시나 이 장례 설교를 그 언니 그리고 남동생이 들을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희망도 가져보고, 그들이 이 죽음을 어떻게 매듭을 지어야 되는지 이야기해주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 언니의 이름을 들어보니 중학교 때부터 이름을 늘 듣던 분이었습니다. 얼굴이 보고 싶어졌고 왜 그 분의 이름이 내 머릿속에 익숙한지 그게 너무 궁금했습니다. 그 남동생이 있다고 하는데 그 남동생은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지만 보고 싶은 마음도 들었습니다. 어쨌든 준비되지 않았다라는 생각을 계속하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우리는 모두 죽음 앞에 준비되지 않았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장례를 치를 때마다 장례를 집례하는 목사도 자신의 부모의 죽음에 대하여 준비되지 않았고 자신의 죽음에 대하여 준비되지 않았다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왜 죽음은 준비되지 않은 채 맞이하는 걸까요? 이 세상에는 사건이 있고 사고가 있는데, 사건은 영어로 이벤트라고 하고 그 어원은 발생하다라는 뜻입니다. 사고는 accident라고 하는데 우연히 일어나는 일입니다.
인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사건이 있다면 예수님이 탄생하신 사건이고, 인류 역사에서 가장 불행하지만 가장 또한 위대한 사건이 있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사고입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죽음은 우리 때문인데요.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건과 사고로서 우리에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실 약력에서 소개되지 않은 현정이의 가족사가 있습니다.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묵상할 주제가 되었는데요. 약력에서 여기서 소개되지 않았지만 혹 나중에라도 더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 부분은 제가 조심스럽고 또 한편으로는 예를 들면 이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야곱의 12 아들 중에서 베냐민이라는 아들이 있는데, 이 베냐민이 탄생할 때 베냐민의 탄생이라는 사건과 그 베냐민의 어머니 라헬의 죽음이라는 사고가 동시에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생각해 볼 때 베냐민은 평생 어떤 생각을 하며 살았을까요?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생각을 하며 살았을 텐데, 이 형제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특별히 요셉 형이 나를 어떻게 볼까에 대한 그 마음이 항상 있었을 것이고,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에 대한 그 궁금증이 항상 있었을 것입니다. 또 하나의 이야기는 아주 어려서 어머니를 잃고 살아간 사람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머니 없이 중고등학교를 보내며 친구들 앞에 태연하게 다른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용기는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사실 어머니가 없든지 아버지가 없다는 사실은 나에게 어떤 조언을 해줄 어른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른이 없으면 용기가 생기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어른이 없으면 하나님이 직접 넣어주셔야만 하는 두 가지 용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것들을 극복하는 용기입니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할 비밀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누구에게도 말하고 싶지 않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그 사람을 바라볼 때 그가 직접 말하기 전까지 기다려야만 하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사실 현정이의 죽음을 둘러싼 그 과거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궁금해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오해를 할 수도 있고 또 불행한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죽음이라는 사고는 끊임없이 원인을 생각하게 만듭니다.
아버지를 잃은 아들은, 사고로 잃은 아들은 그 아버지를 잃은 그 슬픔을 죽을 때까지 되뇌이면서 계속해서 수많은 가정을 일으킵니다. 마치 욥기에 보면 이랬다면 저랬다면 내가 태어나지 않았다면 이런 괴로움 속에서 욥이 그 고민을 견뎌내는 것처럼 말입니다. 두 가지 용기 중에 첫 번째 용기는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는 용기입니다. 어떤 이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음으로 버텨냅니다. 어떤 이는 누군가에게 털어놓음으로써 이겨냅니다. 말하지 않는 용기도 굉장한 용기고요. 누군가에게 털어놓는 용기도 굉장한 용기입니다. 그런데 현정이의 경우는 그 아픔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는 용기를 택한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용기는 정말 굉장한 용기입니다. 초인적인 용기입니다. 자기가 숨을 거두어가는 그 순간에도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고 그것을 혼자 견뎌낸 것입니다. 그런 용기는 누가 주시는 걸까요? 이사야 53장에 보면 그 유명한 성경절, 저는 이 이사야 53장을 요즘에 다시 읽으면서 이 장래를 생각하기 전부터 이사야 53장에서 나이가 들었는지 어른이 되어서 다시 읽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도자가 되든지 가장이 되든지 어떤 리더로 살아가게 되면 분명히 사람들은 그걸 이야기하지 그랬냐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그걸 끝까지 참고 견뎌내야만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 얘기하지 않았냐라고 하는 그런 비난을 받을지언정 혼자 감당해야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목사는 아내에게도 말하지 않고 묵묵히 견뎌야 하는 짐이 있고요. 의사는 역시 배우자에게 말하지 말아야 하는 자기만의 짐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그런 짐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털어놓지 않는 용기가 있는 거죠. 이사야 53장에 보면 7절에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음이요. 그냥 예수님이 성품이 대단하신 분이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이것은 어떤 인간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모두에게 넣어준 그 인간성이죠. 사실 누군가가 계속해서 이것 도와달라 저것 도와달라 하면 그 짐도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걸 도와달라고 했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도와달라고 안 하고 끝까지 자기 혼자 그 짐을 지고 죽음의 순간까지도 그 짐을 지고 끝냅니다. 사실 저는 그 대목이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것이 서운함으로 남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접근하고 다가갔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 주변에 어떤 사람 더 적극적으로 끄집어냈어야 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할 수 있지만, 한편으로 우리가 죽는 순간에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고 그냥 끝까지 감당해야 하는 영역이 있습니다. 잠드는 게 그렇죠. 옆에 누군가 다 자고 있는데 내가 잠이 안 온다고 그 사람들을 깨워놓고 내가 잠들 때까지 당신들 일어나 있으라고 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남들은 다 잠들어 있는 그 시간에 나는 잠이 안 오더라도 끝까지 견디면서 조용히 버텨야 하는 그런 용기가 있듯이 죽음을 대하는 용기도 그런 것입니다. 그것이 말하지 않는 용기고요. 그 말하지 않는 용기 앞에 또 어떤 용기가 있냐면 그 말하지 않는 사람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용기가 있습니다. 사실 많은 사랑의 경우에 표현을 해야 되는데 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요. 그 표현을 옆에서 끝까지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유가족들은 어떤 심정일까요? 그리고 그 유족들을 바라보는 주변 사람들은 어떤 심정일까요? 고독사가 벌어지게 되면 그 유족들이 받게 될 보이지 않는 비난과 보이지 않는 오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 번의 장례를 치르면서 깨달은 것이 어떤 유족도 죽음 앞에 준비된 사람은 없었습니다. 항상 가보면 정신없는 상황 속에서 첫 번째 온 사람이 어떻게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장례가 다 꼴지어지더라고요. 처음에 온 사람이 장례 지도사면 그 장례 지도사가 이끄는 대로 다 합니다. 근데 첫 번째 방문한 사람이 목사라면 입관식 때는 울지 마시고 발인식 때는 이렇게 하시고 하관식 때는 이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유족들에게 차례차례 말을 해주면 그대로 합니다. 입관식 때 많이 울면 마지막 가는 순간이 너무 힘듭니다. 입관식 때는 편안하게 보내드리십시오. 그리고 울고 싶으면 완전히 보내드린 다음에 혼자 우십시오. 이렇게 지도를 한 적이 있는데 그걸 그대로 지키는 유족들을 보았습니다. 그걸 보면서 죽음 앞에 준비되지 않은 우리 모두가 어떤 어른이 와서 또 어떤 목사가 와서 이야기를 해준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장례를 다 치르고 나면 그 장례를 치른 그 과정 속에서 있었던 그 모든 일에 대하여 또 죽을 때까지 그 짐들, 유족들은 그 짐을 안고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태어나서 자기가 태어나자마자 자기가 태어났기 때문에 어머니를 잃고 어른이 돼서 또 형제를 잃는 것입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을까라고 하는 그 죄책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사람에게 이야기해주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용기를 주셨는데 말하지 않을 수 있는 용기를 주셨고 그것을 기다릴 수 있는 용기를 주셨습니다. 강제로라도 말하지 않는 사람을 입을 열도록 끄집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잘하는 것일 때도 있어요. 하지만 계속해서 기다리는 그 아픔도 있습니다. 어떤 게 옳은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잠언 14장 10절에 보면 마음의 고통은 자기만 알고 기쁨도 남들이 참여하지 못한다라고 했습니다. 고통을 나눈다고 해서 나눠지는 게 아니고요. 기쁨을 나눈다고 해서 나눠지는 게 아닙니다. 두 번째 용기는 고백과 나눔의 용기입니다. 이것은 사실 먼저 말을 걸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용기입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에 보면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내가 아프면 나를 위하여 기도해 줄 사람이 있을 때 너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냐? 나를 위해서 기도를 좀 해주면 안 되겠냐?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에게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 오늘 제가 용기 내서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우리 친구들의 아픔과 외로움과 힘든 것을 용기 있게 여기 있는 목사님들에게 그리고 저에게 이야기를 해 주십시오. 제가 용기 내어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제가 시간을 정해놓고 그 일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학교 다닐 때 이런 용기가 없었습니다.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를 했지만 내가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고 말하지 못하는, 말할 만큼의 용기가 없었습니다. 제가 반 친구들을 위해서 몇몇 아이들을 위해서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분명히 저 아이는 어떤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말을 먼저 걸 수가 없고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말을 해도 실수했을 것 같고 두려움에 아무 말도 못하고 묵묵히 기도하고 있었는데 그때 만약에 조금만 더 용기를 냈더라면, 그리고 지금 더 나아가서 전혀 잘 알지 못하고 지냈던 현정이에게 현정아, 내가 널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 그 말 한마디만 했다면 그 이후에 여러 번의 기회 속에서 김주성이라는 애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며 소망을 품고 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분명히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듯이 의인의 간구는 분명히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신앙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서로 짐을 나누어 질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2절에 보면 서로의 짐을 나누어 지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 분 하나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예수님은 침묵의 용기도 가지시고 고백의 용기도 가지셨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입장에서 가장 자존심 상하는 일이 있다면 자기를 배신할 제자들에게 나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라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일 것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베드로에게 이야기합니다. 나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면 안 되겠니? 베드로가 정신 못 차리고 졸고 있을 때 나를 위해서 좀 기도 좀 해줘라 라고 이야기할 때 예수님은 그 베드로를 믿으신 것입니다. 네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면 내가 좀 더 힘을 낼 수 있어. 하지만 예수님은 대부분의 경우에 말하지 않는 침묵의 용기로 모든 것을 견뎌내셨습니다. 저는 현정이뿐만이 아니라 그 현정이의 언니와 그 남동생이 어떤 특별한 사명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믿고 싶습니다. 그들은 남들과는 다른 가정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가정사를 가지고 있는 분들의 제가 그동안 지켜보은 특징이 뭐냐면 자신의 아픔을 웬만큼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들에 대한 불신이 아니라 자기만 견디기에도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 고통의 짐을 남에게 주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남에게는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싶어하는 그러한 착한 마음씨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현정이를 중고등학교 시절에는 잘 몰랐으나 이번에 이 잠든 이후의 소식을 들으면서 그 인물이 굉장한 인물이었구나. 내가 그 굉장한 인물을 몰라봤구나. 이런 미안함과 아쉬움이 있습니다. 결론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온전히 나눌 수 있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우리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 용기를 계속해서 간직할 수 있습니다. 내가 내 죄를 주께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 말은 성경에서 말하는 이 죄와 우리가 생각하는 죄는 완전히 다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우리가 아무에게도 말 못하는 그 고민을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세상에서 말하는 죄는 부도덕하고 또 나쁜 생각, 또 누군가를 해코지하는 행동을 죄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짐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그 짐이란 아무에게도 털어놓지 못하는 짐. 사실 목사는 자녀들 앞에 그리고 배우자 앞에 성도들로 받던 그 스트레스를 이야기하고 싶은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이야기함으로 인하여 가족들이 성도들에 대하여 좋지 않은 생각을 할까 봐 짐을 지고 가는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또 한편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내가 짐을 내려놓는 게 아니고 더 큰 짐을 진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참고 묵묵히 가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침묵할 수 있는 용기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삼손이 생각이 나는데요. 삼손은 자신의 비밀이 있었는데 머리에 힘이 있는 게 비밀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비밀을 누설했다가 낭패를 받지만 다시 머리가 자라면서 그 비밀이 생겼는데 이번에는 그 비밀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블레셋의 다곤신 앞에서 그 비밀을 쏟아내고 죽었습니다. 사람이 마지막 죽는 순간에 초인적인 힘이 나온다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건물에서 떨어져서 죽지 않았는데 그 떨어지는 순간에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한답니다. 그리고 내가 이번에 다시 살기만 한다면 어떻게 어떻게 할 거다라는 생각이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주마등처럼 흘러간답니다. 내가 이제 죽는구나라는 생각을 하면 그때 발휘되는 그 초인적인 힘이 있는데 그 초인적인 힘으로 하나님을 붙잡는다는 거예요. 많은 고독사 그리고 많은 갑작스런 죽음을 겪은 사람들 중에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서 만날 사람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 그 초인적인 힘으로 붙잡아내거든요. 특별히 누군가에게 자신의 아픔을 말하지 않던 사람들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는 말하고 죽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를 살려주십시오. 하나님은 그 기도 하나로 충분히 구원해내십니다. 우리는 하늘에 가서 현정이를 보기를 다 같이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살아있는 유족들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넣어주신 침묵의 용기와 또 나눔의 용기를 더 충분히 발휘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침묵의 용기를 모두 모아서 하나님께 쏟아놓는 힘으로 살아야 하고, 나눔의 용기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서로에게 고백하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는 힘으로 살아야 하겠습니다. 침묵과 고백 두 용기를 모두 가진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민정 목사님, 용기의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 여러분, 우리 서로 용기 내어서 서로 힘들 때 내가 힘들다고 말할 수 있는 여기 친구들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고백하는 용기, 또 서로 아프지도 않더라도 서로 사랑한다, 또 그리워한다는 표현을 잘 할 수 있는 용기들이 있는 우리 한국삼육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